마이진의 소문은 그야말로 연예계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최근 그녀가 오랜 파트너였던 N과의 협력을 마무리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퍼지며 수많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불타는 장미단을 비롯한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동하며 그녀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성장하는 음악적 역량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하차 소식이 전해지자 모든 이들은 충격과 의구심에 휩싸였다. 마이진의 하차 소식은 단순히 계약 종료에 그치는 문제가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가로서의 권리와 공정한 수익 분배와 연관된 복잡한 논란이었다. 마이진 같은 아티스트들이 방송사와 계약을 맺으며 활동하는 과정에서 직면하는 여러 문제는 연예계에서 오랜 시간 논쟁거리였다. 이번 사건은 그 이슈를 다시금 수면 위로 끌어올리며 팬들과 업계가 방송사와 예술가들 간의 관계를 다시금 재조명하게 만들었다. 마이진의 하차 소문이 이토록 이슈가 된 이유는 그녀가 N과 2년간의 협력 동안 이루어낸 눈부신 성과 때문이다. 불타는 장미단에서 그녀는 한일 양국의 음악적 교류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팬들의 열렬한 환호를 이끌었고 트로트 장르 내에서 그녀의 성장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러나 이러한 인기와 성과에도 불구하고 비와의 협력 관계가 갑작스럽게 종료될 위기에 처한 것은 그녀의 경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다. 마이진과 관련된 논란은 단순히 계약 종료 이상의 문제였다. 팬들과 대중은 MBN과의 계약 조건이나 수익 분배 방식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특히 마이진이 자신의 노래와 퍼포먼스를 통해 얻은 수익의 30%만을 받았다는 주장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예술가들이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불만을 고조시켰다. 수익 분배 문제는 연예계에서 끊임없이 제기되어 온 논란이다. 많은 예술가들이 자신의 창작물과 공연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의 대부분을 방송사나 기획사가 가져가고 실제 아티스트에게 돌아가는 몫은 극히 적다는 지적은 이번 마이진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올랐다. 그녀의 사례는 예술가들의 권리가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 방송사와 예술가 간의 신뢰 문제도 중요한 논쟁거리로 떠오르고 있다. MBN 측은 아직까지 마이진과의 계약 종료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지 않았으며 이러한 침묵은 대중의 불신을 키우고 있다. 예술가들은 자신이 속한 방송사나 기획사로부터 공정한 대우를 받을 권리가 있으며 그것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협력 관계는 깨질 수밖에 없다. 마이진의 하차 소문은 방송사와 예술가 간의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수익 분배 논란을 넘어서 방송사와 예술가들 간의 신뢰 문제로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방송사와의 관계가 불공정한 계약 조건이나 수익 분배 문제로 인해 흔들린다면 팬들과 대중 역시 실망할 수밖에 없다. 결국 방송사와 예술가 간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공정한 대우와 투명한 계약 조건이 필수적이다. 마이진이 N과의 협력을 종료하게 된다면 그녀의 향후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높다. 그녀는 이미 뛰어난 음악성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그녀가 더 나은 환경에서 활동하며 자신의 재능과 노력을 공정하게 평가받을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마이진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서 예술가들의 권리가 어떻게 보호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다. 방송사와 기획사들은 예술가들의 권리를 존중하고 공정한 수익 분배와 투명한 계약 조건을 제공해야 할 것이다. 결국 이번 마이진 사건은 예술가들이 자신의 권리를 지키고 팬들과 대중에게 더 나은 음악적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기 위한 논의의 시작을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다. 앞으로 마이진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MBN과의 관계가 어떻게 마무리될지에 대한 관심.